제삼 화 놀이터 대소동. 음, 미미야, 미미야, 뭘, 뭘 그리고 있는 거야? 그리고 있는 거야. 스타크로스 내 친구들 그리려고 어, 그거지. 나는 열심히 지구를 지킬 거야. 그래. 난 열심히 지켜서 원, 원칩은 우리가 지키다니 우리는 정의. 알! 그동안 오랫동안 청소하고 있지. 너는 열심히 청소를 배우고 말 거니까. 형님, 이런 거 진짜 곤란하시죠? 놀이공원에서 노니까 정말 재밌었는데. 흥, 그거 정말 될 거다. 저 놀이터를 노는 거 연습하고 이런 거 장난 아니었을 텐데. 일단 관람차를 타고 가자. 뭐야? 와, 진짜 마음에 드네요. 이 녀석이. 형님, 저기 저 톱니바퀴 때문에 원칩을 가동시켜야 되는 방법이다. 이제 내가 집에 전복이다. 저 촬영인데요. 일단 원칙 제 에너지원을 써야겠군. 원칩 에너지 온! 음, 원칙 가동 완료. 헤헤. 이제는 원칩을 지금 이제 부자다. 럼블! 지금 놀이공원에서 톱니바퀴 가져 끄고 원칙 가동을 쓰고 있어. 빨리 도와줘. 알겠어? 브이파이브 긴급 출동! 음, 무티, 네이피, 어서 가서 놀이공원을 지켜줘. 응! 가자! 원칙을 지키면 우리가 가야 되거든. 아! 장님, 럼블이 왔습니다. 왔구만. 나의 강력한 원칙을 써야겠군. 시작해라! 원칙 가동 온! 회오리 금강 출동! 물 라이언 친지! 나의 강력한 공격이다 받아봐라! 히야! 그렇지! 응! 저거 원칙 가동을 쓸 게 틀림없어. 에. 방법은 없을까? 어? 아! 그 돌멩이를 던지면 되겠다. 너무 재생 공격할 동안 시간 좀 끌어줘. 시선 좀 끌어줘. 됐어. 아무이다. 자! 우! 성공이다. 파이어 토네이도 파! 칠! 뜯어보자 이 녀석들아! 원침 에너지!